자, 봅니다. 함수를 어떻게 잡았냐면 다변수지? 변수가 3개나 되는 이거를 두 개끼리 곱의 합으로 이렇게 정의했을 때 여기서 양수 ABC래. 양수 ABC에 대하여 A 더하기 B 빼기 C를 구하래요. 일단 뭐 기역 같은 경우나 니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수 없잖아요. 대입을 해야지 뭐. 자, 기역은 <clears throat> F의 A 빼기 B, B 빼기 C, C 빼기 A는요. 정의대로 하면 두 개끼리 곱해서 합한 거니까 A 빼기 B, B 빼기 C, B 빼기 C, C 빼기 A, C 빼기 A, A 빼기 B. 얘가 0이라는 얘기죠. 이거 0 되는 거 뭐 조건을 찾아야 되니까, 어찌 않아. 대입을 해야 되나? 대입을 하면요. 아, 이게 전개를 하면 좀 힘들지만 전개를 할게요. 다른 방법 있나? 다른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전개를 해요. 그냥 마이너스 b제곱 할게요. b제곱으로부터 전개할게요. 그 다음 b에 대해서 그럼 bc, 여기가 bc, 여기는 ba니까 b로 묶어내면 a 더하기 c가 돼요. 그 다음이 빼기 ac제. 여기도 똑같이 여기 대칭적으로 뭐야 b, 요 c가 그 역할을 하니까 빼기 c제곱, c에다가 a 더하기 b 빼기 ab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는 뭐가 역할을 하노? A가 역할을 하니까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a의 b 더하기 c 빼기 bc가 돼요. 이거의 합이 0인 거니까. 이거의 합이 0이에요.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, 마이너스 b제곱, 마이너스 c제곱에 여기 ac가 어디 갔나? AC가, 여기 AC가 한 개가 사라지지. AB가 요거하고 하나 사라지고 BC가 요거하고 사라지잖아요. 그럼 다 사라지고 여기 남는 게 뭐냐? 남는 게 BC고 그 다음에 AB고 AC죠. 이렇게. 이게 0이래. 아이고 힘들었다. 그래서 A제곱, B제곱, C제곱 빼기 AB, 빼기 BC, 빼기 CA야. 얘가 0이래요. 이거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거잖아. 근데 양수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 되니까 뭐야? A와 B와 C가 다 같은 거지. 요게 뭐라? 2분의 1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. A 빼기 B의 제곱, B 빼기 C의 제곱, C 빼기 A 제곱이니까. 이렇게 되니까 이게 0 된다는 말은 A, B, C가 다 같은 거예요. 똑같이. 됐나? 아, 이거 힘들었다. 다음 니은, 그 다음에 니은 거를 이용해야지. 자, 니은 걸 이용하면요. 니은은 F의 ABC잖아. 얘가 뭔데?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잖아요. 얘가 얼마? 얘가 10이거든. 근데 ABC가 다 같아요. 또 양수고. 다 같으니까 뭐야? A제곱이 3개 된 게 10이니까 4잖아. 그럼 A는 양수니까 2예요. B도 2고 C도 2지. ABC가 다 2입니다. 자, 그래서 ABC가 다 2니까 어떻게 되나? 얘가 다 2, 2, 2니까 뭐 2 더하기 2 빼기 2니까 얼마? 답은 4번이 되겠죠. 자, 여기서는 뭐 다른 방법이 없을 듯 합니다. 그냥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. 다른 방법이 있을까? 별로 없는 듯한데. 물론 뭐 요거를 지금 아까 전에 든 생각은 이게 뭐였죠? X 더하기 y 더하기 z제곱 빼기 x제곱 y제곱 z제곱을 2로 나눈 거였어. 이게 이거니까 혹시 다 더하면 0이고 얘는 제곱의 합이 되니까 아, 요게 낫겠네. 아, 요게 훨씬 더 낫네요. 요걸 요렇게 푸는 게 나을 것 같다. 이게 되니까 여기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다, 요거 다 더하면 얼마, 요거 A 더하기 요거 다 더하면 얼마, 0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걸 제곱에 합했어요. 제곱에 합한 거잖아. 이건 0이니까 제곱의 합이 0 되려면 어떻게 돼? 이거 제곱, 이거 제곱, 이거 제곱의 합이 0이니까 A, B, C는 같다. 여기 나와서 그냥 풀어주는 게 여기 나을 것 같네. 이런 식으로 그냥 뭐 동일한 겁니다.